왜 치매가 예방되는지, 왜 암이 예방되는지. 해외는 또 이런 제품들이 있어요. 이게 이제 굉장히 유명한 해외 시장조사 기관 자료인데 넘어가 주세요. 넘어가 주세요. 음, 예, 여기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Organic whole milk of omega and omega three. 미국 우유입니다. 미국인데 얘네들은 오메가쓰리가 들은 걸 organic이라 그래요. 우리하고 표현이 달라. 우리는 organic이면 이제 유기농이잖아. 얘네들은 오메가쓰리가 들어간 걸 organic이라 그래요. 그래서 organic whole milk 오메가쓰리라고 돼서 오메가쓰리가 있죠. 뭐라고, 뭔지 가르쳐 드릴게요. Ingredient, 성분, refined fish oil. 아니, 우유에 정제한 생선 오일이 어떻게 들어가 있습니까? 소가 생선 오일 먹나요? 아니에요. 얘네들 어떻게 했냐면 우유에다가 생선을 한 방울 섞은 거야. 그래서 구성 성분에 refined fish oil 하고 들어가 있는 거예요. 간단하면 오메가쓰리, 그냥 우유 한 잔에다 오메가쓰리 알약 하나 먹은 거하고 똑같아. 그래서 우유에다가 오메가쓰리 넣고 냄새 나잖아요. 막 섞고 무슨 뭐 공법 써가지고 들나게 하는 게 기술이야. 넘어가 주세요. 아, 잠깐. 다시. 그 다음에 여기는 스페인. 스페인도 오메가쓰리 우유가 있어요. 방법은 똑같아요. 여기 정제된 생선오일 첨가. 또 넘어가 주세요. 아, 얘는 어디냐면 오스트레일리아. 오메가쓰리 우유 있어요. 넘어가 주세요. 미국 또 있고요. 프랑스는 마가린에다 오메가쓰리를 섞어요. 넘어가 주세요. 넘어가요. 넘어가고 요건 아르헨티나. 아르헨티나도 오메가쓰리 우유가 있습니다. 전 세계 다 있어. 넘어가 주세요. 요건 아랍에미레이트. 잠깐. 올라가요. 예. 오메가쓰리가 들어가 있어요. 여기도 역시 마찬가지로 넣은 거예요. 또 넘어가요. 요거는 워싱턴 포스트지에서 그 기사예요. 내가 아까 그랬죠. 우유에다가 생선 오일 넣으면 맛이 좀 비리겠죠? 제가 했으니까 여러분들은 뭐 거기서 우유 생산하니까 뭐 그런 얘기 하겠지라고 생각할 거예요. 아닙니다. 객관적인 자료를 제가 준비했어요. 자, 보세요. 아, 여기는 어떻게 했냐면 이게 여기 오메가쓰리 우유예요. 오메가쓰리 우유인데 어떻게 만들었냐 하면 여기 그래 나와 있어요. 기름을 짜가지고 꼭 콩기름 같이 생긴 걸 넣었다. 그랬더니 이 taste faintly fish, 맛은 약간 비린내가 난다.
이렇게 썼어요. 신문기사니까. 그 다음에 여기 뭐라고 썼냐면 오메가쓰리를 우유에다가 넣, 첨가해 놓고 그거를 advertise health benefit, 건강에 좋다 그러고 그 다음에 charge a higher price, 비싼 값을 받고 있다. 비판하는 글이죠. 우유에다가 생선기름 넣어놓고 그 건강에 좋다 그러고 비싸게 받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한 거예요. 이 기사에서. 넘어가 주세요. 이게 일 인용서도 무지하게 많아요. 넘어가요. 또 넘어가요. 또 넘어가요. 또 넘어가고 요거는 제가 따로 하는 게 오가닉 밸리는 한국 사람이 많이 아는 브랜드예요. 오가닉 밸리는 저, 저 이렇게 프리미엄 마켓 뭐 이런 이런데 신세계 백화점 뭐, 뭐 강남관 가면 팔고 있는 제품이에요. 거기서 우유를 어떻게 만드는지 보세요. 자, 오가닉 밸리의 오메가쓰리 우유죠. 자, ingredient. 아, refined fish oil, sardine, anchovy. 그러니까 정제된 생선 기름을 우유에 넣는데 어떤 생선이냐면 멸치하고 정어리. 멸치하고 정어리 기름을 넣었다. 여기다 구체 생선까지 썼어. 이게 바로 미국에서 사람들이 먹고 있는 오메가쓰리 우유예요. 우리 우유는 소가 몸 안에서 오메가쓰리가 생성돼서 소가 싼 젖에 오메가쓰리 몸 안에서 또 나와 있는 거예요. 그야말로 내추럴, 천연 오메가쓰리예요. 전 세계에 천연 오메가쓰리는 없습니다. 보시면 알잖아요. 대한민국 국민은 복 받은 겁니다. 그린그래스가 선서 그 오메가쓰리를 생산하니까 이런 우유 어디서 못 먹어요. 넘어가 주세요. 그걸로 치즈 만들어요. 넘어가 주세요. 넘어가요. 자, 여기 보시면 미국 월마트의 우유 판매대예요. 거기 보시면 음, 여기 오가닉, 여기 오가닉 오메가쓰리 있죠. 조금 아까 본 거. 그 다음에 디에이치에이 여기, 여기 또 여기 디에이치에이 오메가쓰리 있죠. 아까 호라이즌. 조금 아까 그 신문기사 난 그 제품. 이렇게 슈퍼마켓에 우유 판매 가면 쫙 팔고 있어요. 오메가쓰리 우유를. 우리나라는 있나요? 이마트 가서 봤나요? 없죠? 우리나라 사실 있긴 있어요. 그건 제가 나중에 설명드릴게요. 넘어가요. 이거는 우리나라 특허 받은 거야, 누가. 그래서 오메가쓰리 계란을 생산한 특허 받은 거예요. 근데 어떻게 하는 줄 아십니까? 기존의 사료를 그대로 먹이고 마지막 며칠 동안 기존의 사료를 구십, 자, 일반 양계용 사료 구십구 점 팔 퍼센트. 일반 양계용 사료는 뭐가 많아요? 오메가식스가 많죠. 왜? 옥수수로 만들어졌으니까.
이거 먹이고 영 점 이 퍼센트를 오메가쓰리 가루를 넣어서 먹이는 거예요. 이건 넌센스예요. 옥수수를 많이 먹어서 오메가식스가 잔뜩 있는데 여기다 살짝 생선 알약처럼 넣어준 거야. 의미 없어요. 또 넘어가요. 자, 요거는 여러분도 잘 아시는 서울우유. 서울우유에서 특허, 특허 낸 겁니다. 자, 보세요. 오메가쓰리와 오메가식스의 비율이 일 대 일 내지 일 대 사의 지방산 조성을 갖는 우유를 생산하기 위한 사료. 많이 들어본 얘기죠. 저희가 맨날 하는 얘기죠. 우리 이겁니다라고 얘기했죠. 그죠? 그래서 이 사람이 이걸 특허를 냈어. 내가지고 보세요. 지방산 함량의 오메가쓰리 식 비율이 우유를 생산하기 위해서 이천십칠 년 몇 년 안 됐어. 냈어요. 근데 특허 내용이 뭔지 아세요? 똑같이 사료에다가, 전체 사료에다가 어유, 생선기름을 넣은 거야. 그리고 오메가쓰리 사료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특허야. 그 특허도 아니에요, 사실은. 그죠? 자, 일반 사료는 뭐예요? 뭐가 많아요? 역시 오메가식스가 많아요. 그래서 특허를 받았는데 지금 이마트나 어디 매대 오메가식스 쓰리 우유 있습니까? 서울에서? 없죠. 생산 못하는 거예요. 맛이 없어요. 생선 냄새가 나요. 그래서 특허 받아놓고 못 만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없는 겁니다. 그 서울 그 센 저 넘버원인데, 그죠? 넘어가 주세요. 넘어가요. 이건 미국 특허예요. 아, 이건 뭐 소외된 얘기가 좀 넘어가요. 시간 많지 않으니까 넘어가요. 아, 돼지도 미국에서 돼지 저 이게 이천육 년도에 했다가 실패했어요. 그 실패한 얘기입니다. 넘어가 주세요. 아, 닭, 닭은 제가 설명 좀 해드릴게요. 닭은 아, 넘어가 주세요. 자, 이천, 이천십칠 년 안 보이시는 분 그냥 요거 그냥 이천십칠 년 십일월 십오일자 영국 신문에 난 기사입니다. 영국 신문에 세계에서 최초로, 세계에서 최초로 심장마비와 뇌졸중과 치매를 예방할 수 있는 치킨과 계란을 생산했다라고 난 거예요. 이천십칠 년 십일월 십오일 날. 저희는 이미 이천십오 년부터 하고 있었는데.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것도 물론 중요하죠. 저희가 세계 최초인데 우리가 이제 그 금속활자처럼 홍보 기능이 약해가지고 뺏겼죠. 세계 최초란 거를. 사실은 이천십오 년부터 생산했는데. 근데 무슨 문제냐면 이미 오메가쓰리가 많이 포함된 닭이, 오메가쓰리가 많이 포함된 계란이 치매를 예방하고 심장마비를 예방하고 뇌졸중을 예방한다는 건 이미 전 세계에서 공인되어 있는 거예요. 이미 공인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슈퍼마켓에서 팔고 있는 오메가쓰리 계란이에요.
여기는 영국에서 팔고 있는 오메가삼 계란이고 그 전으로 가세요. 이걸 어디서 생산하냐면 영국에서 여기 아일랜드 있죠. 아일랜드 농장에서 생산해가지고 오메가삼 치킨 생산해가지고 영국의 슈퍼에 다 공급하고 있는 거예요. 그 거기는 마크를 붙여요. 심장에 좋고 두뇌에 좋고 눈에 좋다고. 근데 우리나라 아직 표시, 표시 못해요. 우리나라는. 저희가 저희, 저희 제품에 요거 심장마비에 좋고 뇌 기능에 좋고 눈에 좋다고 표시 못해요. 근데 외국은 다 해요. 이렇게. 선진국은. 우리나라만 못해요 아직. 그래서 지금 뭐 그걸 협의하고 있는데 뭐 쉽지는 않을 거예요. 그런 거 받기 어려우니까 넘어가세요. 또, 자, 우리도 아, 혹시 한국 야구르트 아시죠? 거기에 오메가삼 우유가 있긴 있어요. 인터넷 들어가 찾아보세요. 내추럴 플레이라고 있습니다. 내추럴 플레이라고. 어떻게 만든 줄 아세요? 여기 나와 있습니다. 이거 제 얘기가 아니에요. 기사입니다. 제 얘기는 안 믿으시니까 뭐 같은 편이라고 안 믿, 안 믿을 거 뻔하니까 제가 아예 제 얘기는 안 해요. 저는. 보세요. 한국 야구르트는 아마씨유 가공품, 아마씨유 기름, 첨가를 통해, 첨가, 우유에다가 첨가를 통해 어, 일반 우유의 오메가삼와 육의 비율인 일 대 십이 내지 십육을 일 대 육의 비율로 강화시켜서 만들었다라고 하고 있어요. 이게 우리나라의 오메가삼 우유입니다. 사실은 한국 야구르트는 우리나라 최초로 진짜 젖소에서 오메가삼가 생산돼서 나오는 오메가삼를 생산한 회사예요. 근데 이게 소가 다 죽은 거야. 그거 쉽지 않아요. 오메가삼 사는 소가 안 먹습니다. 맛없어서. 여러분, 들기름이 맛있어요? 참기름이 맛있어요? 그죠? 들기름 오메가삼야. 참기름 뭐라고? 오메가육야. 맛 없어. 소가 안 먹어. 근데 억지로 먹였어. 뭐 이래저래 해서 하여튼 실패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내추럴 플랜이 내추럴이 그런 말이거든요. 내추럴. 내추럴에서 나왔다는 거. 근데 버리기가 아까운 거야. 그러니까 이런 편법을 쓰는 거예요. 외국하고 똑같이. 그러니까 결론은 진짜 내추럴하게 천연적으로 소가 오메가삼를 생산해서 우유에 나오는 거 우리뿐이 없어요.